안녕하세요, 도토리입니다. 오늘은 귀여운 장난감을 가져왔어요. 테이프 풍선 메이킹 키트입니다. 진짜 이런 거는 어른들도 너무 좋아하잖아요. 저만 그런 건가요? 테이프 풍선 만들기 영상을 봤었는데 이런 식으로 키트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간편하게 만들어 보고 싶어서 데려왔습니다. 테이프 풍선 메이킹 키트! 자, 앞면은 이런 모습이고 옆면이 이렇게, 또 이렇게 옆면. 뒷면에는요, 구성품과 이렇게 사용 방법이 적혀 있습니다. 오픈해서 실물로 보여드릴게요. 참고로 여기에 보면 풍선 지름이 칠 센티미터 이상 커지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박스를 열어보겠습니다. 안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에어펌프, 주입기, 글리터 파우더, 깔때기, 집게, 컨테이너, 테이프 열네 개와 미니 테이프 열 개, 거치대, 꾸미기 종이, 토핑 여섯 종, 보관함이 들어있습니다. 구성이 생각보다 알찹니다. 여기 키트 사용법을 읽으면서 바로 만들어 볼게요. 여기도 메이킹 설명서가 들어있네요. 토핑 여섯 개를 컨테이너에 담아보겠습니다. 하늘색 숑숑숑 담겨져 있고 예전 장난감에서 남은 요 몇 개 더 가져왔어요. 이런 건 버리지 말고 활용하면 됩니다. 역시 키덜트는 장비빨이죠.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테이프를 가져왔어요. 그리고 이 형지를 떼면 된다고 합니다. 생각보다 잘 안 떼지네요. 근데 되게 말랑말랑하다. 이 형지를 떼주겠습니다. 이 형지를 떼줍니다. 요 동그라미 종이는 내버려둬야 돼요. 여기에 깔때기를 얹고 요 절취선에 따라 반으로 꾹 눌러주세요. 자, 일단 하라는 대로 해보겠습니다. 반짝 토핑을 이렇게 해서 넣어줄게요. 요 하늘색 다각형도 잔뜩, 요 노란색 하트도 잔뜩, 요 구슬도 몇 개 넣겠습니다. 별도 넣고 싶네요. 깔때기를 빼고 깔때기를 빼줘야 되는데 제가 너무 바짝 붙였나 봐요. 뭔가 이상한데? 뭔가 실패인가? 아, 아! 에어펌프를 넣어주라고 합니다. 이 형지를 떼고 공기를 주입하면 된다고 합니다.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한 칠 센티미터 되려나? 보이나요? 밀봉해주면 된다고 합니다. 처음 치고는 나쁘지 않은데 뭔가 덜 들어갔어. 칠 센티미터는 안 된 것 같죠? 요게 칠 센티미터 지름이라고 하는데 조금 더 공기를 넣어줘도 될 뻔했어요. 뭔가 어설프다. 재미는 있는데 이거 글리터조차 안 넣었네요. 정신이 없어서. 요거는 뭔가 좀 어설프긴 하지만 일단 여기 하나 냅두고 이렇게 냅둘까? 마음에 안 들어서 냅두고 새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거 떼는 것부터 느낌이 이상해서 당황했었어요. 느낌이 진짜 말랑말랑해요. 뭔가 폭신폭신한 느낌이랄까? 그래도 두 번째 뗀다고 아까보다 좀 나아졌다. 테이프에 이형지를 떼어줍니다. 이 원형은 남겨두고 떼어줍니다. 깔때기를 얹고 이거를 반으로 접어줍니다. 여기 절취선이 그어져 있거든요. 이렇게 접어줍니다. 요 하트도 넣어주고 토핑을 넣어줄게요. 아까 구슬이 안 들어갔었는데 이 구슬도 또 아까보다는 많이 들어갔죠? 구슬이 막혀 있었어요, 깔때기에. 자, 토핑을 넣고 깔때기를 빼고 요 구멍이 있거든요. 에어펌프를 연결. 이 영지를 뗍니다. 아까보다 많이 들어갔죠? 자, 이렇게 막아줍니다. 사이즈를 봐가면서 크기를 비교해보면 확실히 커졌습니다. 에어펌프를 뺐고 요 테이프를 잠가주고 이렇게 반짝반짝합니다. 좀 귀엽게 꾸밀게요. 하트 눈. 어, 이거는 종이네요. 스티커인 줄 알았는데 요게 종입니다. 인형놀이 할 때처럼 똑똑 떨어져요. 붙여보겠습니다. 눈. <laughs> 일단 눈을 붙였어요. 그리고 귀여운 입을 똑 떼줍니다. 아, 귀엽네. 여기에 토끼귀를 붙여볼게요. 토끼귀를 똑 떼줍니다. 요거는 접으면 될 것 같아요. 어머, 이거 되게 재밌다. 이렇게 붙이면 귀여울 것 같습니다. 뽕! <laughs> 짜잔! 어때요? 귀엽지 않나요? 요 종이까지 붙이면 완성! 투명하고 요 보시면 요 안에 글리터가 반짝반짝해서 보이는 게 되게 예뻐요. 거치대에 올려놓으면 짜잔! 요게 요렇게 가야 되는가 보다. 토끼가 완성했습니다. 검은색 제 옷 배경으로 보이시면 짜자잔!
한번 만들어 보니까 감이 오는데 지금 바람이 빠지고 있어요. 어디 뭐가 접착이 덜 됐나 봐요. 아, 애기가 되어버렸어. 첫 번째 거는 어머머머 그대로인데 이거는 바람이 빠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붙이면 눈사람 테이프 풍선이 완성되었어요. 근데 얘가 계속 바람이 빠지고 있습니다. 한 번 더 만들어 보면은 알 것 같아요. 귀엽죠? 너무 귀여운데? 쩡쩡쩡쩡. 얘는 바람이 안 빠지지만 위에 아이는 바람이 빠지고 있습니다. 제대로 다시 만들어 볼게요. 요거는 공기풍선이었고 이제 물풍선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 앞에가 있었기 때문에 안 되고 요거를 빼주고 요렇게 이제 자유롭게 하면 됩니다. 쭉 물을 당겨주고 말랑말랑한 테이프에 이경지를 떼어줍니다. 지금 세 번째라고 조금 늘었어요. 동그란 거 냅두고 깔때기를 넣고 요 절취선에 맞게끔 접어줍니다. 글리터를 넣어줍니다. 요거 좀 반짝이는 게 있으면 좋겠어. 별도 조금 더 넣고 깔때기를 빼주고 요 물을 넣어주겠습니다. 바람이 안 빠지게 테이프를 눌러줍니다. 만들어져 있는 것도 어려운데 그냥 하시는 분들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물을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우와, 나름 이거는 잘 붙인 것 같기는 해요. 이렇게 물풍선입니다. 여기에 종이 붙이면 완성인데 요건 요렇게 해서 갖고 놀아도 될 것 같아요. 말랑말랑한 게 너무 느낌이 좋은데요. 얘는 잘 됐습니다. 떠더더더더더더더 자기 취향대로 토핑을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물을 넣으니까 반사가 돼서 되게 더 귀여운 것 같습니다. 어린이들도 갖고 놀긴 좋겠지만 요 느낌이 좋아서 요 스트레스 볼처럼 키덜트도 재밌습니다. 이런 거 계속 만지고 있으면 기분이 좋아질 것 같긴 해요. 물이 터지면 좀 그렇긴 한데 내가 잘못 만들어서 너는 갔구나. 제가 다시 요 아이를 붙여보겠습니다. 눈들 보이시나요? 토순아, 내가 다시 만들어줄게. 얘는 터졌지만 밑에는 잘 붙어있죠. 자, 물풍선도 잘 붙어있습니다. 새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벌써 세 개를 만들었는데 세 개 정도 만드니까 조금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역시 될 때까지 해봐야 됩니다. 짠! 이렇게 이영지를 벗겨줍니다. 동그라미는 냅두고요. 깔때기를 넣고 요 절취선 따라 그리고 취향에 따라 토핑을 추가해줍니다. 자, 이렇게 토핑이 다 들어갔습니다. 쏙쏙쏙쏙 하면 다 들어가는 게 보이시죠? 근데 생각보다 구슬이 잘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작은 구슬은 쏙쏙 들어가려나? 똥! 어? 작은 구슬은 쏙 들어간다. 보이나요? 두 개 넣었는데 세 개 정도 더 넣을게요. 깔때기를 빼주고 이번엔 에어펌프로 할게요. 요 스티커를 떼어줍니다. 이거를 꼭 꼭 해서 바람이 안 새게 해야 터지지 않습니다. 저 이제 좀 할 줄 알아요. 이렇게 했죠? 잡고 바람을 넣습니다. 시계 방향으로 돌려줍니다. 진짜 네 번째 하니까 훨씬 좋아졌죠? 아까 요것보다도 사이즈가 좀 많이 커졌습니다. 첫 번째 만든 건 의외로 튼튼합니다. 두 번째 만든 게 이렇게 뭉개져서 그렇지 토순이를 살려보겠습니다. 귀 붙여주고 눈, 눈을 붙여주겠습니다. 그리고 입을 붙여줄게요. 토순이 살렸습니다. 너무 귀여운데? 네 번째로 해서 공기풍선은 성공! 네 개의 풍선 중에 두 개만 성공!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나요? 저 생각보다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엉망진창 장난감 리뷰 같아서 웃기기도 했고요. 저처럼 트윙클, 어? 보셨나요? 죽어버렸어. 네 번째도 실패입니다. 재미있었어요. 저처럼 트윙클 테이프 풍선 키트로 귀여운 풍선을 <laughs> 만들어보세요. 살아남은 건 첫 번째다. 저는 영상을 끊고 혼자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음에도 재미있는 장난감을 들고 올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